또한 주님의 날에 또 집에 계신 주님의 집에 찾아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영상을 통해서 예배 동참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우리는 지난주에 구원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이꼴 구원을 받는다. 그럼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게 뭘까? 성경을 보시면 여러 가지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 여러 가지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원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우리와 영원히 함께 있고 싶으셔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데 얼만큼 사랑하시냐? 세상 끝날까지, 또한 영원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우리를 영원히 우리와 함께 있고 싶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소망이 됩니다. 우리가 오늘 사도신경에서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우리가 다시 살게 되고 영원히 살게 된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입니다. 자, 근데 오늘 성경 본문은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어디 갔나요? 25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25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자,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요즘 아이들은 좀 다르겠지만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초등학교 다니면서 이런 이야기 가지고 친구들과 논쟁을 했습니다. 누가 구원을 받느냐? 그때 나온 이야기를 아직 기억하는 게 뭐냐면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입니다. 우리 한번 본문 내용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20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 청년이 가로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싸우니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오늘 청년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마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때 그 청년이 한 말이 난 다 지켰습니다. Excellent. 이 젊은 청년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계명들을 나는 다 지켰습니다. 어메이징하죠. 이런 사람은 국가적으로 표창장을 줘야 돼요. 그야말로 부자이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킬 수 있는 이런 사람에게 국가적으로 선한 사람이라고 상을 줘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나옵니까? 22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왜 근심했습니까? 그 다음 23절 보겠습니다. 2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페일했다는 거예요. 아니, 젊은 청년이 이 부자인데 또 관원이다. 그야말로 좋은 직장 가지고 아주 선하게 사는 청년이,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킨 이 청년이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딩동댕 하셔야 되는데 땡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제자들이 아니 그러면 이렇게 계명을 완벽하게 지키는 이 사람도 천국에 못 가면 누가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이게 오늘 본문 내용이에요. <laughs> 누가 천국에 갈 수 있겠느냐? 아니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완벽하게 지켰다고 예수님 앞에 당당히 이야기할 수 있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너 거짓말하지 마 그러지 않으셨어요. 실제적으로 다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땡 하신 거예요. 너 아니야. 너 천국에 못 들어가. 쇼킹하죠. 분명히 제가 초등학교 때 기억나는 건 뭐냐면 공통적으로 모든 인간이 보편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착한 일하고 살아가면 천국 갈 거야.
근데 성경은 아니다. No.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건 성경은 우리의 상식하고는 다르다. 근데 우리는 착각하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착하게 살고 바르게 살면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 그래서 특별히 에베소서를 보면요, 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착하게 살았다고 해서 바르게 살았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다. 우리가 좀 이걸 좀 올바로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보면 성경을 보시면요, 특별히 바리새인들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다 품어주셨어요. 창기들, 세리, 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삭개오, 세리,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천시받고 무시받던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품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저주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리새인들이에요. 자기들 율법을 다 지킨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예수님이 오히려 저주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상식이 깨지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신앙은요, 초상식이에요. 비상식이 아니라 초상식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서 Of course, why not? 너 천국 들어갈 수 있어 했으면 저는 하나님께 실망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요, 실제적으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아마 지금도 그렇겠죠. 옛날에 국민학교, 초등학교 앞에 보면 문방구점이 많았어요. 문방구점이 있고 아이들을 유혹하는 과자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부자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 앞에 있는 가게와 가난한 아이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 앞에 가게들, 어디에 좀도둑이 많을까요? 통계 나와 있습니다. 가난한 동네 초등학교 구멍가게 앞에 좀도둑이 많습니다. 왜요? 아이들이 먹고 싶고 돈은 없고 그러니까 훔치게 되는 거죠.
만약에 부자 청년이 보면 이 부자 청년이 오늘날처럼 젊어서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번다? 과거에는 그런 루트는 없었어요. 거의 부자 청년이라는 것은 부잣집에서 태어난 애예요. 태어나면서부터 금수저를 물고 난 애들이에요. 그 아이들 중에 지금도 재벌 2세, 3세 중에 잘못된 아이들도 있지만 걔 중에는 또 착한 아이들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확률적으로 봐서 부잣집에 자라고 좋은 환경에 자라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품도 거의 한 70%, 80%는 타고난 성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결국 부모에게 받은 유전적인 영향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보면 좋은 유전자를 받고 부를 상속받으면 그만큼 착하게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반대로 나쁜 유전자를 받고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그만큼 죄를 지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근데 만약 하나님의 기준이 착한 일 했다고 천국 가고 나쁜 일 했다고 지옥 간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이 불공평하다라고 생각합니다. Unfair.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저는 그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왜요? 뭔가 선하게 살고 싶어하고 구원받고 싶어하는 어떤 인간의 어떤 본능, 그 본능을 어떻게 충족시켜 줄 수 있는가? 오직 하나님만이 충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의 구원 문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제시하는 답이 뭘까요? 오늘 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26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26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공평하게 이 구원 사건을 진행하고 계신다. 그럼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도대체 우리가 어찌 젊은 청년 관원처럼 법을 다 지키고 올바르게 자라났고 올바로 사는 사람이 구원받지 못한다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가 요한복음 4장을 보시면 니고데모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거듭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서 다시 태어나야 됩니까? 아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야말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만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 이 사실을 믿는 자, 이 사실이 믿어지는 자, 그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플랜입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지는 말씀이랍니다. 얼만큼 지식을 가지고 있냐, 얼만큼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느냐, 얼만큼 자기가 올바른 행동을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절대 기준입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다. 여기서 신앙은 출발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3대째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내가 의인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착각을 해요. 어릴 때도 교회 생활하고 또 요즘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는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성경 퀴즈 대회를 참 많이 했어요. 그러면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성경을 공부하고 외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성경 지식을 많이 알고 있고 내가 어릴 때도 교회 다니고 적어도 하루 세 끼 밥 먹기 전에 기도하니까 나는 당연히 의인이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이런 잘못된 우를 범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구원의 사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거듭나는 이 사건은 우리의 행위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들고 나갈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우린 여기서 신앙이 시작됩니다. 이게 침례 사건이에요. 그래서 장로교에서 세례를 주고 이제 침례교에서 세례를 주는, 침례를 주는데 결국 이 침례 사건이 그걸 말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세상적인 상식적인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기준은 뭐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의가 하나도 없다. 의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자세는 nothing이 돼야 된다. 이게 하나님 앞에 서는 기본 자세예요. 우리가 역대서를 보시면 나온 것처럼 다윗의 인생 마지막에 기록한 기도문을 보면 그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일을 많이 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모든 재료를 다윗이 다 준비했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보석과 어마어마한 물량을 다윗이 다 준비했어요. 솔로몬은 그냥 건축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그 모든 재료들은 다윗이 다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 나가서 드리는 기도는 뭔가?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한낱 양을 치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I'm nothing. 이게 신앙의 기초입니다. 여기서 모든 신앙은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로 들어올 때 하나님 앞에 설 때 기본적인 자세는 뭐냐? Nothing. 세상 모든 계급장들, 내 힘으로 얻은 것이든 하나님 은혜로 얻은 것이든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설 때는 nothing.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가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내게 건강을 주셨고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셨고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살아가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출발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이 감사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으로 승화되어져야 돼요. 이게 신앙입니다. 오늘날 이 부자 청년 같은 형태의 신앙생활하는 분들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 생각 기본 속에 뭐가 있느냐? What? What good thing? 내가 어떤 좋은 일을 해야 구원을 받을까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What? 너 질문 자체가 잘못됐어. How로 바꿔야 된다. 어떻게 구원받느냐? 오직 하나님의 방법밖에는 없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치신 그 구원밖에는, 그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밖에는 우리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예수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이 피값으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고, 예수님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기 때문에 성령께서 이 땅에 임하셨고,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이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예수를 믿게 되고 거듭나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자녀답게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 사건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기본적인 자세가 뭐냐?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자 청년 같은 마음으로 교회로 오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비고 빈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은혜 가지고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지금 또 코로나가 다시 또 오미크론이라는 또 새로운 또 바이러스가 돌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꾸 이런 걸 허락하실까요? 왜 이런 고난들이 끊이지 않고 우리에게 계속 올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비고 빈 마음으로, 낮고 낮은 마음으로 나오기를 기뻐하신다. 우리가 nothing임을 고백하기를 원하신다. 왜? 우리가 nothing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everything으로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진정한 기쁨은 하늘로부터 오는 영원한 기쁨, 영원한 소망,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은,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진정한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 땅에 있는 조그만 어떤 명예, 조그마한 어떤 부귀, 또 조그만 권력, 여기에 우리 시선이 자꾸 가는 거예요. 하나님 이걸 깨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간의 본연의 자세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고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존재임을 날마다 우리가 각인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기쁨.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게 뭘까요? 소자들아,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내가 너에게 하나님 나라를 너에게 주겠다. 우리의 진정한 믿음의 가치, 인간이 가져야 될 최고의 믿음의 가치는 뭐냐? 결국 하나님 나라. 이 땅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자꾸 이 땅에서 뭐 더 가지는 거, 이 땅에서 더 누리는 거, 뭔가 이 땅의 욕심으로 자꾸 우리는 거기에 얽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이 땅의 미련을 버리게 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돈이 있어도 여행을 못 가고, 돈이 있어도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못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누려야 될 진정한 기쁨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밖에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간 동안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라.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고 이 모든 그 이야기가 기록된 게 바로 성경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자녀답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살아가는 이 구원의 좌표는 오직 하나님의 방법밖에는, 하나님의 능력밖에는 없음을 우리가 날마다 각인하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이 세상 역사의 주관자 되신 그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게, 더욱더 순종하면서 더욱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지난주에 이어서 한 말씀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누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가치관, 좀 상식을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내가 뭘 잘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 잘못된 룰을 버리셔야 돼요.
마지막 한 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26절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오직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우리 윔블던 한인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행위를 보지 아니하시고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놀라운